네, 안녕하세요. 투즈입니다. 이번 영상은 매우어려움 시나리오 트리스탄 완벽 공략 영상인데요. 일단 저는 전펫 안 썼고 그 다음에 팀 투력 십사만에 분노불사 없이 클리어를 했습니다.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광폭화를 보기 때문에 데미지가 부족해서 못 깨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광폭화를 절대 보지 않게끔 최대한 자세하게 공략을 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스펙 같은 거랑 조합도 중요하긴 하지만 패턴을 어떤 식으로 피해야 되는지 데미지를 넣는 그 딜 로스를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잘 참고를 해주시기 바랄게요. 자, 클리어 스펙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클리어했던 덱 조합을 보시면 카린과 미벨 그리고 크리스와 희귀 플러스 앙리를 사용을 했었고요. 팀 전투력은 십사만 이천으로 클리어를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스펙을 보여드리자면 일단 mastery에서는 다 윗단계로 올려놨고요. 육십오 레벨과 구십 레벨만 아래쪽에 저항을 찍어줬습니다. 뭐 구십오랑 백은 적용이 되지 않는 스탯이고요. 그 다음에 신성력을 보시면 요 정도로 찍어놨습니다. 요것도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, 제가 메인 딜러로 사용했었던 사십육 레벨 미벨 치명타 오 셋을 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무기가 이십 강 오 초월이죠. 귀걸이 이거 끼고서 클리어를 했네요. 아, 이래서 딜이 잘 안 나왔나? 여기서 치명타 장신구를 꼈었어야 되는데 이상한 거 끼고 있네요. 네, 아무튼 이렇게 껴줬고요. 그 다음은 그 서브 딜러 겸 버퍼로 사용했었던 삼십육 레벨 크리스입니다. 크리스는 반각을 지속적으로 사용을 했었어야 되기 때문에 쿨감셋의 무기가 이십 강 오 초월이죠. 나머지는 그렇게 많이 강화되어 있는 상태는 아니에요. 자, 다음은 사십 레벨 휘플 앙리입니다. 어? 얘는 왜 쿨감셋을 끼고 있지? 휘플 앙리는 패시브 때문에 스킬 레벨을 올려줘야 되는데 지금 스킬 레벨 두 세트만 착용을 했죠. 그래도 한 번도 상태 이상에 걸린 적은 없습니다. 이게 mastery가 높아서 그런지 요 정도만 올려주셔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. 근데 원래 기본은 여기다 스킬 세트를 다 맞춰놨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장신구는 이렇게 끼고 있네요. 자, 마지막 메인 힐러 사십 레벨 카린은 기본은 쿨감셋에 생명력을 같이 사용하시는 게 좋긴 한데 저는 쿨감셋에다가 스킬 세트를 끼워놨죠. 이거는 여러분들의 취향에 따라서 사용하시면 되긴 하는데 얘는 또 왜 장신구를 이거를 끼고 있을까요? 네, 어쨌든 카린은 무기가 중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쿨감셋에 뭐 생명력 정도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미벨 보시면 십사, 십일 잠재력을 가지고 있고 크리스는 팔백이고요. 그 다음에 카린은 백구십구, 마지막 히플 앙리는 일일일까지만 찍어놨습니다. 네, 이렇게 클리어 스펙을 좀 정해드렸었는데 여기서 이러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미벨을 써서 깬 게 아니냐. 네, 근데 일단 미벨도 공격력 풀잠재가 아니기도 하고요. 그리고 크리스도 초월이 그렇게 높지도 잠재력을 많이 올려놓지도 않은 상태예요. 가장 중요한 건 패턴 딜 로스 최소화시키는 겁니다. 네, 이것만 따라 하실 수 있다면은 여러분들도 팀 투력이 낮아도 충분히 클리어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자, 이제 두 번째로 필수 조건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. 이렇게 클리어 스펙 말고도 최소한만 맞춰도 되는 거 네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원형 공격을 보스가 사용을 하게 되는데 한 대 맞아도 죽지 않을 체력과 방어력을 맞추셔야 돼요. 자, 보스가 사용하는 원형 공격 바로 이겁니다.
지금 한 대 맞았는데 피가 거의 빈사 상태죠. 이거 맞고 한 번에 죽으면 답이 없는 거예요. 피가 조금 남더라도 안전하게 살아있어야지 클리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저 원형 공격을 버틸 수 있을 만한 체력과 방어력을 맞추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전열 캐릭터 신발 오 초월. 저는 현재 카린을 사용을 했었는데 카린한테 신발 오 초월을 맞춰놨었죠. 어차피 전열 캐릭터 신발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맞춰주시고, 그 다음에 메인 딜러와 그 다음에 서브 딜러들의 공격력을 최대한 끌어올려 주셔야 돼요. 마지막으로 단련된 손가락이 필요합니다. 네, 이거는 제가 단련돼서 깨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추천 조합을 설명드릴 건데요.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히프랑리가 필수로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네, 만약에 히프랑리가 필요 없는 사람들은 없이도 깨실 수는 있긴 한데 그 조건이 전패 플러스 뭐 템 세팅이 엄청나게 좋은 카린을 사용을 하셔야 되거든요. 히프랑리 무조건 쓰시고 히플 멜리사 플러스 딜러 두 마리를 넣으시던가, 아니면 히프랑리 플러스 카린 넣고 딜러 두 마리, 혹은 히프랑리를 안 쓰시면은 카린 넣으시고 딜러 세 마리나 아니면 카린, 히플 멜리사, 딜러 두 마리 이렇게 사용하셔도 괜찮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 다음에 딜러 보시면은 메인 딜러로는 미벨, 그 다음에 점플 세인, 점플 코제트, 만약에 이 세 개가 없다면 챙첸이라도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서브 딜러에서는 크리스가 일 순위, 그 다음에 델론즈, 레이첼, 아니다 레이첼이 먼저고요. 그 다음에 델론즈 다음으로 써놓을게요. 네, 이 순서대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절대 서브 딜러 두 마리는 데려가시면 안 돼요. 이거는 거의 못 깬다고 보시면 됩니다. 메인 딜러 하나, 서브 딜러 한 마리, 아니면은 메인 딜러 두 마리를 데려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바로 이어서 보스 공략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이거 굉장히 잘 보셔야 돼요. 보스전에 들어오게 되면 저는 지금 카린을 전열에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. 궁극기랑 스킬은 다 off를 해두지 않은 상태예요. 만약에 궁극기 정도를 off를 시킨 다음에 여러분들 타이밍 맞춰서 궁극기를 사용을 하신다면 좀 더 데미지를 많이 넣을 수는 있긴 하겠지만 워낙에 신경 써야 될 게 많기 때문에 이게 좀 힘드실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컨트롤이 좀 좋으신 분들은 궁극기를 off로 해두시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위에 네 가지 스킬이 있는데 이 스킬들은 평타 두 대를 때리고 나서 랜덤적으로 사용을 해요. 하지만 그 중에서 이 두 번째 스킬이 반사 스킬인데 쿨 타임이 돌아오면은 항상 이거 먼저 사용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거는 이 두 번째 스킬이에요. 항상 주의 깊게 좀 째려 보셔야 됩니다. 처음 들어오자마자 일단 카린으로 공각을 걸어주시고요. 평타가 두 대가 날라온 다음에 이제 반사 스킬을 사용을 할 텐데 여러분들이 딜 로스를 최대한 줄이시려면 이쪽에 끝으로 오시는 게 좋아요. 세 시 방향에 여기 네모칸 쳐져 있는 곳 있죠? 모서리 쪽으로 오시는 게 좋은데 일단 저는 오른쪽으로 쭉 왔습니다. 여러분들도 제 그냥 루트를 똑같이만 참고하시면 돼요. 그리고 전열 캐릭터한테 다가오면 이제 반사 스킬을 사용을 할 텐데 반사 스킬이 켜지고 나서 소집 버튼을 누르시면 조금은 늦습니다. 그 전에 켜주시는 게 가장 안전하시고요. 반사 스킬이 켜지게 되면 여기 파란불이 켜지게 되는데 이게 이제 쿨 타임이 돕니다. 쿨 타임이 끝날 때쯤에 소집 버튼 풀고 공격을 넣으시면은 그나마 좀 더 딜 로스를 줄이실 수가 있어요. 일단은 소집 버튼 키고서 아래쪽으로 내려왔는데 여기서 세 가지 스킬 중에 랜덤으로 나온다고 말씀드렸죠. 가장 좋은 게 이제 과격한 돌파랑 그 다음에 내려찍기 스킬인데 굉장히 쉬운 판이 있고 어려운 판이 있어요. 근데 여러분들이 그거를 계속 골라내셔야 됩니다. 여러분들은 항상 스킬이 켜져 있을 때 어떤 식으로 제가 피하는지만 잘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소집 버튼 키시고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뒤로 가주세요. 여기서 이제 반사 스킬이 거의 다 꺼졌죠? 이때 소집 버튼 푸시고 딜을 넣어주시고요. 자, 그 다음 카린 혼자만 모서리 끝부분 있죠? 여기서 대기해 주셔야 되는데 이쪽에서 여러분들 컨트롤 하시는 게 가장 쉬우실 거예요. 평타가 두 대를 때리고요. 그 다음에 스킬을 사용한다고 말씀드렸죠? 이번에는 내려찍기 스킬 사용을 하네요. 이 내려찍기 스킬은 그렇게 아프지는 않아요. 그래서 가볍게 피해 주시면 되고요. 이제 반사 스킬이 돌아왔기 때문에 반사를 사용을 할 겁니다. 반사 사용을 하죠. 소집 버튼 빠르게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피하시면 되는데 여기서는 평타 두 대 맞고 지금 반사 스킬이 거의 다 꺼졌기 때문에 나머지 캐릭터들 딜 넣기 위해서 소집 버튼 풀고 카린 혼자만 이동을 해주세요. 이렇게 이동하시면서 나머지는 딜을 넣고 있죠. 자, 그 다음에 보스가 평타 두 대를 치고 이제 랜덤으로 스킬이 나오게 될 텐데 원형 스킬을 사용을 하네요. 이거는 아까 한 대 맞아도 죽지 않는 체력과 방어력을 맞춰달라고 말씀드렸죠. 그리고 이 원형 스킬이 기본적으로 두 대를 때립니다. 그래서 한 대는 맞되 나머지 한 대는 체력이 된다면 맞아주시거나 혹은 피해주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. 지금은 한 대 맞고 체력 남아있죠. 여기서 원래 두 대가 나오게 되는데 저는 안 피했어요. 그 이유는 보스의 체력이 구십 퍼센트가 되게 되면 이제 멀리 또 이동을 합니다. 네, 가운데 오면서 이제 또 스킬을 사용할 텐데 지진강타를 사용하게 되면 바위 뒤로 숨으셔야 돼요. 여기서 팁을 한 가지 알려드리자면 여기 게이지가 글자 G 쪽에 처음 오게 되면은 이때 소집 버튼 키고서 들어오시는 게 가장 좀 안전해요. 네, 참고해 주시고요. 다시 이쪽에 와서 대기를 해주시면서 스킬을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딜러들의 궁극기가 차있죠. 그 다음에 반사까지 같이 켜지게 됐는데 딜러의 궁극기를 좀 사용하기 위해서 보스한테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이게 보스한테 좀 떨어지게 되면은 그래도 반사 스킬을 사용하는 그 시간을 좀 늘릴 수가 있긴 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컨트롤도 하나씩이 좀 중요하긴 합니다. 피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아직 육 초 남았죠? 평타 두 대 사용하고 랜덤 스킬 내려찍기 사용하죠. 한 번 더 사용할 거예요. 자, 이것도 피해 주시는데 못 피했네요. 빠르게 피했으면 피할 수 있었어요. 반사 스킬 켜졌을 때 소집 버튼 눌러주시고요. 거의 다 끝나갈 때쯤에 푸시고 한번 피해주시고요. 나머지 캐릭터들이 딜을 넣고 있죠. 내려찍기 한번, 과격한 돌파 사용을 하면은 여기서 중요한 건 돌진 스킬을 사용하고 나서 바로 들어가면 죽습니다. 좀 이따가 들어가셔야 돼요. 이따 들어오시고요. 반사 스킬 사용하면 소집 버튼 눌러서 피해주시고 끝날 때쯤에 푸시고요. 근데 지금 스킬 사용하니까 좀 늦게 푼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네, 딜을 계속 넣어주시고 두 대 사용한 다음에 랜덤 스킬 사용할 거예요. 대지균열. 이거는 피하기 굉장히 쉬워요. 다음 반사 스킬 사용을 하겠죠. 아, 반사 스킬 사용하기 전에 이제 피가 아까 구십 퍼센트에서 한번 가운데로 뛰었다면 그 다음에는 육십 퍼센트입니다. 육십 퍼센트에서도 한번 뛰니까 딜량 넣는 거 대기해 주시다가 아까 여기서 G 쪽에 오면은 소집 버튼 눌러서 피하라고 말씀드렸죠. 네, 저는 조금 늦게 하긴 했는데 G에서 누르시는 게 가장 좀 안전하기는 해요. 반사 스킬 켜졌고요. 대지균열 나옵니다. 꺼주시고 딜 넣으시고요. 지금 안전해요. 아직까지는 대지균열이 가장 좋아요. 저는 이 대지균열이 가장 안전하기 때문에 돌파 사용을 하죠. 자, 넣어주시고요. 항상 돌파 스킬도 여러분들이 벽 쪽에다가 이제 돌진을 하게끔 유도를 해주시면은 데미지를 넣는 딜 로스를 최소화시킬 수가 있습니다. 평타 두 대 사용하고 랜덤 스킬 과격한 돌파 사용하죠. 여기서도 벽 쪽에다가 박게끔 유도를 해놨죠. 네, 항상 전열 캐릭터로는 보스가 벽에다가 박게끔 돌진 스킬을 사용하게끔 유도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. 대지균열 사용을 하고요. 다시 벽 쪽에 붙었죠. 네, 이런 식으로 벽 쪽에 붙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대지균열. 이번 판에는 이렇게 그 원형 스킬보다는 대지균열이라던가 아니면 돌진 스킬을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좀 더 쉽게 깰 수가 있었어요. 자, 한번 사용했죠. 그 다음에 지금 원형 스킬이 이게 중요한데, 자, 이렇게 원형 스킬을 사용을 하게 되면요, 일단 여기서는 지금 반사가 끝나 있기 때문에 소집 버튼 풀고 애들 보내세요. 그 다음에 나머지 혼자 캐릭터로만 이동하시면서 여기서는 이렇게 피해주시면 됩니다. 뺑뺑이를 이쪽 방향으로 도시면서 올 때는 일로 다시 오셔야 돼요. 기역자 방향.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패턴을 항상 쉽게 피하실 수가 있습니다. 데미지도 최소화시킬 수가 있고요. 자, 다시 뛰죠. 그 다음에 중요한 건 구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, 마지막 삼십 퍼센트에 한 번 더 뛰게 되는데요. 네, 여기서도 그냥 데미지 넣으면서 최대한 지쪽에 왔을 때 소집 버튼 누르시고 오시는 게 좋아요. 네, 항상 잘 기억해 두시면 쉽게 깨실 수가 있을 겁니다. 다시 기역자 쪽에 와있죠? 이것만 잘 기억을 해두시면은 패턴이 다 비슷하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피해야 될지 좀 감이 잡히실 거예요. 항상 벽 쪽으로 돌진하게끔 유도를 해주시고요. 아직 반사 스킬 남아있기 때문에 어, 좀 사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. 자, 좀 있으면 반사 또 사용할 겁니다. 반사 맞춰서 소집 버튼 눌러주시고요. 대지균열 피해주시고요. 이렇게 보면은 좀 쉽기는 하죠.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습니다. 지금 원형 스킬 나왔기 때문에 한번 피하고 한 번 더 사용할 때 지금은 체력이 많기 때문에 그냥 맞아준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는 뺑뺑이 돌면서 반사 스킬 최대한 시간 벌고, 네, 여기서 한 번 더 한번 소집 버튼 푸시고요. 그 다음에 피해주고요. 카린으로 살렸네요. 네, 이런 식으로 해서 마무리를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클리어를 했고요. 자, 보스 공략 팁만 간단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궁극기랑 스킬은 on 해두시고요. 나는 컨트롤에 정말 자신이 있다 하시면은 궁극기 정도는 off 해두셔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번 반사 스킬 가장 첫 번째 순위로 사용을 하니까 요거를 잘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. 그 다음 세 번째는 평타 두 대 이후에 일 번, 이 번, 사 번 스킬 랜덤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. 그 다음 네 번째는 돌진 스킬은 최대한 벽 쪽으로 유도를 해주시고, 다섯 번째는 반사 멘트가 뜰 때 소집 버튼 누르시는 게 중요합니다.
너무 늦게 누르시면 아마 전멸하실 거고요. 그 다음에 반사가 끝날 때쯤에 위에 표시 보시고 맞춰서 미리 소집 버튼을 푸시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야지 데미지를 좀 더 많이 넣으실 수가 있고요. 일곱 번째는 돌진 스킬이 끝난 직후에는 진입을 절대 하시면 안 되고 한 일 초, 이 초 정도 있다가 진입하셔야지 데미지를 입지 않습니다. 여덟 번째는 맵의 세 시 방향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기역자 장소에서 최대한 머물러 주시는 게 중요하고요. 마지막 아홉 번째는 원형 스킬이 나오게 되면 총 두 대를 때리게 되는데 한 대는 맞아주고 두 번째 때는 소집 버튼을 푸시고 전열 캐릭터로 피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아, 마지막 추가적으로 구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때 이제 가운데로 뛰는데 글자 G 쪽에 왔을 때 소집 누르고 바위 뒤로 숨으세요. 네, 이렇게 오늘은 매우어려움 트리스탄 공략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. 제가 이 정도로 투력을 좀 낮게 깼으니까 아마 저보다 높으신 분들은 앞에 공략 영상만 좀 잘 참고를 하시면은 그나마 이전보다는 쉽게 클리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광폭화 보시는 분들한테는 특히나 좀 효과적인 영상이기 때문에 잘 참고를 해주시길 바랄게요. 네, 그럼 이번 매우어려움 트리스탄 공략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투바.